관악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통합진보당 국회의원 이상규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과 지지 덕분에 의정활동을 펼쳐간 지난 한 해가 정말 뿌듯해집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도림천 범람 지난해에는 막았습니다. 서울시 협조를 구해서 빗물 저류조를 설치했고요. 그리고 관악구청과 함께 전통시장 지원 예산도 증액을 했습니다. 행안부 의원으로서 행안부 예산을 10억 전액 경로당 지원에 쓰도록 하였습니다. 제가 예결 의원으로서 국정에 힘쓰는 한편 늘 지역을 잊지 않고 발로 뛰겠습니다. 쑥쑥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희망의 2013년 여러분들 가정 모두 행복하시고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